안녕하세요. 박분양쌤입니다. 여기 64평 샘플하우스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64평 샘플하우스 이쪽에 멋있게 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. 팬트리 공간 굉장히 넓게 되어 있어서 골프용품 넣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네, 천천히 보실게요. 샘플하우스 64평 샘플하우스 이렇게 꾸며져 있고요. 5억 8,100만원부터 6억 3,900까지 볼게요. 거기로 가지 마세요. 거기로 가지 마세요. 다른 데로 가세요. 다른 데로 가세요.
좋네.